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디아블로 틴팅 시공받게 되어서 이렇게 짧게나마 동영상으로 이제 리뷰를 한번 남길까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동영상 리뷰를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말투가 좀 서툰 점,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본론으로 들어가면 저는 일단 디아블로 틴팅을 시공받기 전에는 타 업체다 보니까 제가 그 제조사 언급은 좀 어렵고, 우선 일반 그 다른 고객분들도 많이 찾아보시고 실제로 많이 시공하고 있는 시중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인기도가 꽤 높은 필름을 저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물론 그 필름을 이제 2년 6개월 동안 열차단 면에서도 그렇고 반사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저는 매우 만족을 하고 사용하고 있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고 하다 보니 필름지에 이제 그 손상이라든가 그런 게 좀 생겨서 저도 이제 다른 선 틴팅을 좀 알아보다가 이번에 디아블로 필름이 되게 좋다고 올라오기도 했고 새로운 거다 보니까 한번 도전해보자 하고 한번 시공을 받게 되었고요. 디아블로 필름을 한번 써보니까 오늘 하루 종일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해가 저물 때까지 사용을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선 열 차단율은 지금까지 제가 그렇다고 틴팅 제조사들 걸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 개를 써본 결과 열 차단면은 정말 제가 봤을 때 제일 원탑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밤에 시인성도 제 기준, 물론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으니까 100% 다 만족할 거란 얘기는 못하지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보시면은 옆에 잘 보이고 앞에 전면 그리고 후면까지 잘 보이네요. 우선 제일 큰 거는 전비면인데 그전 필름도 매우 좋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고전 필름 같은 경우에 낮에는 정말 16도, 16.5도에서 최소 18도 정도를 맞춰놓고 풍속은 대충 한 5단계 정도로 맞추고 다녔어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내연기관이든 전기차든 당연히 그렇게 되면 전비든 연비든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요 필름을 쓰고 나서 낮에 물론 얘도 많이 더워요. 여름이니까 자체적 공기 자체가 덥다 보니까 안 덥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 열 차단율은 뛰어나다. 왜냐? 그 증거가 제가 21도에서 22도를 벗어난 적이 없고, 일단 온도를 맞춰놓는 게, 그리고 2단에서 3단만 사용해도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만 봐도 우선 디아블로 필름 열 차단율은 확실하다는 건 알 수 있고, 솔직히 시인성도 제가 느끼기에는 물론 그전 필름은 노후가 당연히 됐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밤에 봤을 때 농도는 일단 똑같이 했고요. 밤에 봤을 때 좀 더 밝다? 좀 더 선명해 보인다? 요 정도? 일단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 제가 하루 동안 써본 결과로는 디아블로 필름 정말 괜찮은 필름이고 선택하셔도 후회는 없어요. 어차피 틴팅을 해서 예를 들어서 요건 100만 원이고 요건 110만 원이다 했을 때, 물론 그 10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 10만 원을 씀으로써 몇 년, 길게는 10년까지도 만족하면서 쓸 수 있는 필름을 고르신 게 제일 우선이라 생각하고, 저도 이제 자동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런 쪽에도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쓰면서 이제 저도 이제 리뷰를 한번 꾸준히 남겨볼까 하는데, 저는 매우 만족스러운 필름인 것 같고 절대 후회 없는 필름이고, 이제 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좋네요. 한번 나중에 저 말고도 다른 분께서 시공해서 하셔서 사용하게 된다면 분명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뭐 오늘 뭐 짧은 리뷰지만 제가 전달하고 싶은 건 많은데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좀 어눌하게 뭐 리뷰를 이렇게 촬영을 했지만 좀 저도 노력한 거니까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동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